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은 벽치기입니다. 벽치기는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수비 연습 중에 끝판왕이죠. 벽치기를 잘 해야지 수비를 잘할 수 있는 기본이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벽치기에 대해서 기초부터 고급 과정까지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보세요. 지금부터 벽치기의 기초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벽치기를 할 때 세 군데로 나눠서 할 거예요. 우선 포핸드부터 세 군데로 언더, 드라이브, 상단 이런 식으로 세 군데로 나눠서 할 건데요. 우선 언더부터. 언더는 똑같이 수비 자세, 오른발이 살짝 나와 있는 상태에서 자세를 낮춰주고 발이 움직이, 움직이면서, 발이 지금처럼 움직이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팔만 하는 건 옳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공이 왔을 때 내가 더 힘있게 치려면 발이 움직이면서 쳐야 돼요. 자, 언더 벽치기부터 가볍게 개수는 열 개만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처럼 빠르게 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일단은 정확하게, 아시겠죠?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처음에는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드라이브. 좀 전에 언더 할 때는 밑에서 공을 올 때까지 이렇게 지금처럼 기다렸지만, 드라이브는 내 어깨선 높이 또는 내 몸통 높이에서 바로바로 쳐주는 거예요. 옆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어깨선 높이에서 바로바로 쳐주는 거예요. 세 번째, 세 번째는 상단. 라켓을 세운 상태에서 약간 높은 위치. 자, 지금처럼 높은 위치에 볼들을 쳐주는 거예요. 지금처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확성 위주로 내가 파워적인 요소보다는 정확하게 연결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 이제 어느 정도 숙달이 됐다 싶으면 여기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내가 언더, 드라이브, 상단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 대신에 처음부터는 빠르게 하지 않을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상단, 또 드라이브, 또 언더. 발도 같이 움직이면서. 자, 지금처럼 이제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자, 지금처럼 내가 어느 정도 숙달이 되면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트 높이가 일 미터 오십이 정도 되거든요. 제가 키가 한 백팔십팔 정도 되니까 일 미터 오십이 정도를 선을 만들어서 이렇게 지금처럼 놓는 거예요. 근데 꼭 일 미터 오십이로 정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내가 어느 정도 그 볼을 보내야겠다 하는 곳에 지금처럼 마킹을 해놓고 연습하시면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저기만 계속 보고 맞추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번에는 반대로 똑같이 백, 백 언더, 드라이브, 상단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서 할 건데요. 어, 이거는 포핸드 했던 거랑 동일하게 바로 연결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언더. 자, 기다렸다가 천천히 발도 같이 움직여주면서 언더. 자, 이번에는 숙달이 됐다 싶으면 이번엔 드라이브. 자, 이번엔 상단 드라이브. 자, 이번엔 세 군데 다 섞어서 백 쪽만 그대로 상단, 또 드라이브, 또 언더. 지금처럼 내가 숙달이 되면 빠르게, 숙달이 되지 않았을 때는 조금 더 천천히, 스피드보다는 정확성 위주로 연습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한쪽씩 나눠서 하지 않고 양쪽으로 연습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군데로 나눠서 할 거예요. 양쪽을 하더라도 처음에는 언더부터 그대로 기다렸다가 언더 스윙으로 또 반대 주고 또 언더 스윙. 어느 정도 내가 익숙해지면 조금 더 빠르게 해볼 거예요. 앞쪽에서 하나.
지금처럼 익숙해지면 빠르게, 내가 익숙해지지 않고 할 때는 천천히. 자, 드라이브 마찬가지로 천천히. 처음에는 감을 잡는 거예요. 그립 돌려잡는 연습. 벽치기의 최고 포인트는 그립을 돌려잡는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지금처럼 드라이브는 연습하시면 돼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상단 드라이브 높은데 그대로 위쪽에다 두고 때리는 거예요. 자, 이 모든 게 연결이 되면 세 군데 다. 하나, 둘. 오늘 이 벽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수비를 잘하고 싶은 분들은 꼭 벽치기를 한번 해보세요. 벽치기를 하게 되면 좋은 점은 우선 일단 그립 전환이 빠르게 잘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공을 때리는 힘이 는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수비에 대한 집중력이 늘어요. 그래서 저도 어릴 때 또 학교 다닐 때는 이 벽치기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또 어느 인터뷰에서 보니까 이용대 선수도 이 벽치기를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해요. 수비를 잘하고 싶은 분들은 무조건 이 벽치기를 연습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벽치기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연습해보세요. 개수는 하루에 삼백 개 이상. 오늘은 여기까지.
해주세요.